개천절 집회금지, 9대 차량 기자회견에 무력화 우려, 돌발 대비. 3일 개천절 서울 도심에서 신고된 10인 이상의 집회의 경우 대부분 경찰로부터 금지 통고를 받았지만 주최가 아닌 개인 자격으로 산발적으로 참석할 가능성도 있어 당국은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있다. 이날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시위는 행정소송에서 일부 인용 결정이 난 10대 미만의 차량 시위다. 이날 도심에서 가능한 10대 미만의 차량 시위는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 새한국, 이 강동구에 신고한 시위와 애국순찰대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자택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 자택 인근을 지나는 경로로 신고한 두 개다. 이 밖의 단체들이 개천절에 신고한 10인 이상의 집회는 모두 금지 통고됐다. 10인 미만의 집회도 광화문 광장부터 서울역 인근 등 대부분 지역에서 금지된 상태다. 서울시는 8월 21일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서울 전역에서 10인 이상의 집회를 금지했다. 앞서 광복절 집회 때는 보수단체 일부가 신고한 집회가 경찰의 금지 통고를 받았지만 법원이 이를 허가해 코로나19 재확산의 계기가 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당시 보수단체 일파만파는 서울 종로구 동화면세점 앞에 100명이 참가 인원을 신고해놓고 참여를 독려해 5,000명이 넘는 불법 집회가 일어나기도 했다. 서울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사랑제일교회 관계단체에서 교인 등에게 광복절 집회 참여를 독려하는 문자를 1,386만여 건 보내기도 했다. 이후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와 8. 15 집회 대회장이었던 김경재 전 자유총연맹 총재 등이 감염병 예방법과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수사를 받고 있다. 전 목사는 보석대 법원이 내건 사건과 관련된 집회 참가 금지 조건을 어기면서 재수감됐고 김 전 총재와 김수열 일파만파 대표 등은 불법 집회를 연 혐의로 구속돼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 현재 경찰의 금지 통고에도 불구하고 수면으로 나서서 대규모 집회를 주최하고 참여를 독려하는 주최 측도 눈에 띄지 않는 상태다. 광복절 집회 때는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 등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교인들에게 보내는 단체 문자를 통해서 참여를 독려하기도 했지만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대규모 집회를 강행겠다고 밝히는 보수단체는 보이지 않고 있다.
다만 전 목사의 사랑제일교회 측과 85 집회 참가자 국민비상대책위원회 85 비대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석방본부를 이끄는 우리공화당 등 보수단체 세 곳이 서울 도심 일대에서 10인 미만의 기자회견을 개최할 계획이다. 사랑제일교회 변호인단은 이날 오후 1시 서울 광화문 인근 교보문고 앞에서, 8.15 비대위는 오후 2시 광화문 광장 이순신 동상 앞에서, 우리공화당은 같은 시간 서울 중구 한국은행 앞에서 기자회견을 연다. 경찰에 따르면 광화문 물결표 서울역 구간 일대, 대학로, 미국 대사관 뒤편, 중구, 노원구 전 지역과 서대문구, 동작구, 영등포구 일부 구간 등이 10인 미만의 집회가 금지된 상태다. 이외의 구간에서는 10인 이상 집회가 금지된다. 이에 따르면 광화문 등 인근에서 열리는 10인 미만의 기자회견도 시위 형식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다면 차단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집회 특성상 여러 주최 측 집회에 산발적이고 독립적으로 참여하는 회원들이 있는 만큼 긴장을 늦출 수는 없는 상태다. 주최 측이 없더라고 개별로 참여하는 경우도 예상할 수 있다. 경찰 관계자는 보수 집회 특성상 산발적으로 모여서 갑자기 많아질 가능성도 있다며 현재로서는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우려했다. 경찰은 이날 광화문 광장부터 서울시청 일대 등의 경력과 버스 등을 동원해 최대한 불법 집회를 제재할 방침이다. 개천절 뜻 하늘 열린 날, 비 오는 날, 태극기 다는 법은? 추석 연휴에 이어 개천절이 돌아왔다. 개천절인 3일 오늘 날씨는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고 오전 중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다. 개천절 뜻은 하늘이 열린 날 카이티안지이라는 의미로 서기전 2333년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건국한 날이다. 2020년 개천절은 2333 플러스 2020 그래서 단기, 단군력 기준 4353년이 된다. 개천절은 3.1절, 광복절, 제헌절, 한글날과 함께 대한민국 5대 국경일의 하나로 역사적인 의미가 깊은 날인 만큼 태극기를 다는 것이 좋다. 개천절 태극기를 다는 법은 조의를 표하는 현충일과 다르다. 이는 경축일과 조의를 표하는 날의 차이 때문이다. 개천절을 포함한 5대 국경일, 국군의 날 및 정부 지정일 등에는 태극기를 달 때 기쁨과 김면 사이를 떼지 말고 태극기를 달아야 한다.
반면 현충일, 국장기간, 국민장 및 정부지정일 등 조의를 표하는 날에는 뒷면의 너비, 세로만큼 태극기를 내려단다. 게양 위치는 단독, 공동 주택의 경우에는 태극기를 대문의 중앙이나 왼쪽에 달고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인 경우에는 베란다의 중앙 또는 왼쪽에 달아야 한다. 차량의 경우에는 전면에서 볼 때 왼쪽에 게양한다. 심한 비바람 등으로 국기의 존엄성이 훼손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태극기를 달지 않는다. 단, 일시적 악천후인 경우에는 국기를 잠깐 내렸다가 날씨가 갠 후 다시 달 수 있다. 게양 시간은 공공기관은 평소대로 24시간, 일반 가정과 민간기업 단체는 오전 7시부터 오후 6시까지 게양하면 되지만 24시간 게양도 가능하다.